아, 운타라다. 레넥톤으로 이길 수 있나 이거?
찐스맵이에요. 춘봉박.
난 구십오 년생 레넥톤 장인이다 뭐.
크로코딜로 뽑아라 딜로.
내가 유튜브에 먼저 박제해야지. 반갑다 뭐.
아 진짜 그만! 아 진짜 나네.
캡. 맵터뷰는 아마 유월 초, 아니 유월 초래. 오월 초에 할 것 같고, 아마 오월 초에 또 야방도 한번 하고 두 개 정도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, 아, 유튜브는 이제 편집자 형이 사랑니 때문에 좀 아파가지고 오늘부터 아마 올라오지 않을까. 야, 오늘 느낌 좋다? 내 상태는 그렇게 좋진 않은데 팀운이 괜찮네 이거. 제제이야. 자, 오백팔십팔 점? 빡이야 지금. 잠깐만. 아, 근데 왜 이렇게 높냐? 팔백 점을 찍어야 돼 그마? 아, 개빡세다. 솔랭내기 슛!
아, 할래 말래.
슛! 야, 우리 점수 딱이에요.
제가 더 높아요 교수님보다.
제가 엠엠알 더 높아요 수면님. 저 킹전드컵 때문에 그거예요.
그래요?
솔랭 내기를 해야 여러분들 조금 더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지 않을까, 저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.
일단 저는 몰래 지금 일단 큐를 돌리고 있어도 될까요?
돌리고 있을게요.
네, 일단 천상계분들 돌리고 계시고 일단은 그 핀볼 타주시고요.
저승할 땐 핵이 제발. 저승할 땐 핵이.
라뎃 스맵, 아니다, 라뎃 리드 수야.
나이스!
잠깐만, 정글러 삼 인방인데?
와, 좆됐다.
좆됐다는 제가 할 말이고요.
핵이 스맵 김영인가?
아, 사부님. 아, 아니 top laner가 둘이 있는 게 말이 안 돼. 타, 제 영역 없는
어, nice nice nice.
이거 진짜.
아, 그러니까 전 잘하는데 제자님이랑 김영님이 조금 걱정이네.
저도 잘해요.
최근 전적 이십 게임 십오 승 오 패요.
경호님 팀 약간 좀 구, 구조대들이 많이 오던데 경호 형 보니까.
아니에요, 그런 거. 제가 캐리해요.
그래도 이제 솔로 랭크 다 같이 이제 하는데 파이팅 다 같이 외치고 가시죠. 자, 그럼 멘트를 롤 솔로 랭크 화이팅으로 다들 <laughs> 가시죠.
솔랭크!
아야, 기아 제가 할게요. 자, 다 같이 네. 솔로 랭크 화이팅!
화이팅! 개처 맞을 것 같은데 레넥톤으로 이길 수 있나 이거?
찐스맵이에요. 춘봉박? 근데 경호 형은 이런 거 무섭긴 해. 레넥톤, 럼블, 갱플랭크. 선수 시절 때 진짜 무섭긴 했어요. 피오라. 이거 스맵 형 개 잘했어.
반갑다 뭐. 구십육 년생 티모 장인이다 뭐. 난 구십오 년생 레넥톤 장인이다 뭐.
여기 있나?
크로코딜로 뽑아라 딜로.
<laughs> 반갑다 뭐. 화나게 하지 말라 뭐. 춤추지 말라 뭐. 아, 못 먹었다. 존나 더럽게 하지 말라 뭐. 짜증나게 하지 말라 뭐. 아따갑다 뭐. 아프다 뭐. 나 진짜 따갑다 뭐. 나 아프다 뭐. 집 간다 뭐. <clears throat> 좋다 우리 팀. 너 이제 어떻게 할 거냐 뭐. 너 아프지 않냐 뭐. 잡았다 뭐.
아, 나 근데 이럴 것 같았는데, 아.
어딜 그렇게 도망가냐 뭐. 뭐야? 난 꿀 먹으러 간다. 아, 이 새끼야, 이 새끼야. 꿀을 씨. 라인 밀지 말라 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짬밥 어디 안 가네? 이게 전 프로들 만나면 이런 거 많이 하더라. 이런 거 프리징 영라인 만들기.
한 라인 다 땄다 뭐. 헤헤헤헤. 안 아프다 뭐. 헤르메스 나 떴다 뭐.
<laughs> 아, 개신났네 이거 경호요? 아, 갑자기 열받는다 이거. 잠깐만. 빡김 갈게요. 네, 형. top을 잘 모르시네요? 이러다가 게임 이기는 건 결국 티모다 뭐. 아니 레넥톤 뽑고 이거 빨리 어디 이거 터트려야지. 왜 top에만 있어.
맛있다 뭐. 나 여기 있었다 뭐. 잠깐만. 오! 버섯이. 오케이.
아 진짜로. 아 아니 이거 내려간 거 아니었어?
야, 버섯이 어디 있을지 몰라 이거. 잘 도망가야 돼. 정확하게 내가 여기서 나왔건나? 오케이, 됐어. 여기 버섯 있는 거 봤다 뭐. 여기 또 있는 거 발견했다 뭐. 파밍 못한다 뭐. 어떡할 거냐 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아 씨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레넥톤을 못 이기네 티모가. 내가 유튜브에 먼저 박제해야지.
버티자. 나중에 봐, 나중에 후반에.
<clears throat> 야야, 그만 좀 죽어라 이 자식들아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아니 빨리 라인 밀고 내려가요 레넥톤.
뭐뭐 반갑다 뭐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프다 뭐. 아프다 뭐. 그만 때리라 뭐. 그만 때리라 뭐.
아 진짜 그만! 아 진짜 나네. 어!
운타라 샷건 쳤냐 뭐? 나도 표정 보고 싶다 뭐. 야야, 뭐야 뭐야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다행이다. 잡아서. 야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. 그만, 그만, 그만. 뭐하냐, 뭐! 레넥톤이랑 같이 하자, 뭐. 야, 나이스. 짱 뜨자, 짱 뜨자. 나 존나 세, 나 존나 세. 어디 갔냐, 뭐? 난 구십오 년생 레넥톤 장인이다, 뭐. 버섯으로 킬 먹었냐, 뭐? 자야 노궁이 아니냐, 뭐? 다 어디 갔냐, 뭐? 아, 이거 노잼이네, 이거. 안 끝날 것 같다. 때리라, 뭐. 얘 때리라, 뭐. 안 끝나네, 이게. 정신 나갔냐, 뭐? 아, 버섯 슈벌트.
전장의 화신. 더블 킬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또 보자, 뭐. 안녕.
아, 이거 레넥톤 좀 하네.
히히. 잘 먹었다, 뭐.
<laughs> 다음에 또 보자 뭐. <laughs> 잘 먹었다 뭐 이러고 있네.
다음 판 티모 밴이다, 뭐. 잠깐만, 올라프 top이야? 조합은 우리가 더 좋아 보이는데? 카타 끊을 게 없다. 야, 더블유 찍는 거 맞냐? 야, 안 되잖아, 안 되잖아. 왜 그래, 왜 그래? 아니, 아, 살았다. 다행이야. 다행이야. 진짜 다행이야. 안 되는 걸 되게 하려고 하지 말자고. 좆됐다, 그냥. 잡았다. 나이스. 잠깐만. 카타리나! 카타리나!
나이스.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 우! 좋아요. 씨발. 존나 무섭네, 올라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돼? <laughs> 완전히 그냥 미친놈이구만. 이게 죽어? <laughs> 아 진짜 이거 엄청난 놈이네 이거. <laughs> 야, 킬각을 봐 여기서? 야, 캐터리나. 난 대포도 안 녹았는데. 제제이야. 또 화났다 화났다. 또 달려온다. 작지 작지. <laughs> 아우 예. 어? 어? <laughs> 제제이야! 시원시원하네. 저렇게 하긴 해야 돼.
전장의
워우 워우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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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쩝. 저렇게 하는 거야 원래. 근데 올라프는 잘하는 사람이야 저 사람.
어, 여기 안 들어와 있다고? 기세가 벌써 죽어버린 거야? 그래, 죽으면 안 돼. 끝까지, 끝까지, 끝까지. 끝까지. 그래, 그래, 그래. 그렇게 달려들어, 달려들어. 달려들. 인정. 너 좀한 친구 인정. 이제 방심하지 않을게. 야, 얘도 도끼 떴다 이거. 야, 잠깐, 케인 왜 이렇게 갑자기. 집중해봐. 나 제, 내가 잘할게. 잭. 이젠 조금 안심해도 제제이야. 아음.